여기 이렇게 카할라 사인이 보이면 이 우측에 여기가 self parking lot입니다. 그리고 valet parking을 하시는 경우에는 여기 안쪽으로 쭉 들어오셔서 로비 앞에서 차를 맡기고 내리시면 됩니다. 택시를 타고 오시는 경우에도 여기 앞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여기서 차 내리시면 문으로 들어오셔서 이쪽 좌측에 로비로 쭉 따라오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 계단을 따라서 내려와 주세요. 계단 내려오시면서 꽃과 함께 사진 찍으시고 내려오시다 보면 이렇게 우측에 피아노가 있는데요. 여기 피아노 쪽으로 따라오셔서 여기 문이 있습니다. 자동문을 따라서 이렇게 나와서 지금은 좀 어두운데 여기 돌고래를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돌고래가 살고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돌고래 구경도 하시고 이 길을 쭉 따라오시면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요. 여기도 돌고래가 헤엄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수영장을 가운데 끼고 우측으로 돌아서 길을 따라서 쭉 오시면 여기 해안가가 있는데요. 여기 해변가를 향해서 쭉 걸어오시고 보시면 여기 큰 팜 트리들이 보일 거예요. 여기 팜 트리 따라서 쭉 더 걸어와 주세요. 이렇게 걸어오시다 보면 우측에 바로 이렇게 결혼식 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주시면 여기가 결혼식 하는 장소입니다. 모두 내일 뵙겠습니다.